여러분, 혹시 이런 이야기 들어보신 적 있으신가요? 직장인들이 가장 무서워하는 말 혹은 가장 짜증나는 말이 있다고 하는데요. 바로 다시 해와 이것이죠. 그 말을 들으면요, 머릿속이 하얘지고 마음은 푹 꺼지게 됩니다. 그런데 말이죠, 어부에게도 그와 같은 말이 있습니다. 바로 다시 던져봐 이것이죠. 오늘 베드로에게 이 말씀이 들려옵니다. 밤이 새도록 수고했지만 아무것도 잡지 못한 비어있는 그물. 열심히 살며 노력했는데 남는 게 하나도 없는 허탈함. 마치 밤새 힘들게 야근했는데 야근 수당을 받지 못하는 느낌이라고 할까요? 허탕의 밤, 피곤의 아침. 마음은 지치고 몸은 무겁습니다. 그런데 그때 바로 그 자리에 예수님이 찾아오십니다. 예수님은 베드로의 실패한 자리, 바로 그 일터의 한복판으로 들어오십니다. 예수님은 비어있던 그물보다 더 깊은 그의 마음의 공허함을 보셨습니다. 그리고 말씀하시죠. 깊은 데로 가서 그물을 내려 고기를 잡으라. 이는 현실을 모른 상태에서 하시는 말씀이 아니에요. 예수님은요, 베드로의 현실을 누구보다 잘 아셨고 그 현실 속으로 말씀을 들고 들어오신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오늘도 예수님은 우리 인생의 빈 그물, 실패와 허무, 낙심의 자리에 말씀으로 응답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이 시간 그 하나님을 만나 삶이 회복되는 놀라운 은혜가 우리 모두에게 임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오늘 본문은 우리를 갈릴리 가버나움 근처 게네사렛 호수로 안내합니다. 그곳은 베드로의 삶의 터전이자 실패의 현장이었죠. 전날 밤 그는 익숙한 호수에서 익숙한 방식으로 그물을 던졌습니다. 하지만 결과는 꽝이었죠. 어부에게 꽝, 다시 말하면 빈 그물은요, 단순한 실패가 아니라 존재의 무너짐, 가족의 생존이 달린 절박한 문제였습니다. 그러니 베드로의 낙심은 더욱 깊었겠죠.
그때 예수님께서 그의 배에 오르십니다. 베드로의 입장에서는요, 좀 당황스러웠을 것이에요. 배에 오르신 예수님은요, 3절이 기록하듯 자리를 잡고 앉으시고는 무리를 가르치시기 시작하십니다. 예수님은 그 배를 말씀의 자리로 바꾸셨습니다. 실패의 자리, 낙심의 자리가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되는 강단으로 바뀐 것입니다. 주님은 예배당 안에서만 일하시는 분이 아니십니다. 가정과 일터, 눈물의 현장, 한숨의 자리에도 찾아오시며 말씀하십니다. 너의 삶의 자리에 내가 함께한다. 너의 배를 나에게 내어다오. 예수님이 내 삶의 배에 오르실 때 그곳은 말씀의 자리가 됩니다. 그런데 말이죠, 예수님이 베드로의 배에 오르셨다고 해서 즉시 모든 문제가 해결되는 것은 아니었어요. 베드로의 배에 예수님이 오르셨지만 그의 그물은 여전히 비어 있었습니다. 현실은 변하지 않았던 것이죠. 이 장면이 마치 우리를 꼭 빼닮았어요. 예배는 드렸는데, 말씀도 들었는데 현실은 여전히 막막하고 공허합니다. 삶의 무게와 피로가 여전히 나의 어깨를 짓누릅니다. 바로 그때 주님께서 말씀하십니다. 깊은 데로 가서 그물을 내려 고기를 잡으라. 예수님의 이 말씀은요, 단순한 권고, 권면이 아니라 베드로의 현실을 향한 하나님의 응답이었습니다. 이에 베드로가 대답합니다. 5절 전반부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몬이 대답하여 이르되, 선생님, 우리들이 밤이 새도록 수고하였으되 잡은 것이 없지만은. 여러분, 들리시나요? 베드로의 이 고백에는요, 비린내 나는 부둣가 인생의 피곤함, 한숨, 입에 쓴내가 담겨 있어요. 그는 능력이 없는 사람이 아니었어요. 노력도 했고요, 경험도 풍부했습니다. 그러나 문제는 결과가 없다라는 것이에요. 그물도 비어있고 그의 마음도 텅 비어 있습니다. 오늘 우리의 모습도 다르지 않습니다. 온종일 쉴 틈 없이 입에 쓴내가 나도록 일하지만 통장은 여전히 마이너스.
자녀를 위해 눈물로 기도하지만 변화가 보이지 않아서 마음은 답답합니다. 신앙생활을 하지만 삶은 나아지지 않는 것처럼 느껴집니다. 관계가 꼬이고 마음은 다친 채 다시 시작할 용기조차 나지 않아요. 기도해도 응답이 없는 것처럼 느껴지고요. 몸은 아파오고 가정 안에 말 못할 갈등과 눈물이 자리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인생의 빈 그물이죠. 주님은 이런 우리의 현실을 모르지 않으십니다. 주님은 우리가 주저앉아 있는 그 자리 한가운데로 들어오셔서 말씀하세요. 다시 그물을 던져라. 여러분, 이 말씀이 바로 주님께로부터 오는 응답의 시작인 줄 믿습니다. 베드로는 대답합니다. 말씀에 의지하여 내가 그물을 내리리이다. 아멘. 여기서 말씀이라는 단어는요, 헬라어로 레마라는 단어입니다. 지금 내게 주어진 살아있는 주님의 말씀이죠. 성경에는요, 말씀을 가리키는 단어가 두 가지가 나오는데요. 하나는 로고스, 또 하나는 레마이죠. 로고스는 기록된 말씀, 진리의 말씀을 의미하고요. 레마는 그 기록된 말씀이 지금 나에게 들려와 나의 마음을 움직이는 살아있는 주의 음성을 뜻합니다. 베드로는 인생의 경험이나 계산이 아닌 지금 주님이 주신 말씀을 붙든 것이에요. 그는 내가 아는 대로가 아니라 주님이 말씀하신 대로 행동합니다. 신앙은 논리보다 신뢰입니다. 말씀이 들려올 때 응답이 시작되고 말씀에 순종할 때 능력이 드러납니다. 이것이 믿음의 자세이죠. 믿음으로 주의 말씀에 순종할 때 베드로에게 어떤 결과가 임하게 됩니까? 6절입니다. 함께 읽습니다. 그렇게 하니 고기를 잡은 것이 심히 많아 그물이 찢어지는지라. 아멘. 그가 순종하여 그물을 내렸을 때 고기가 심히 많이 잡히게 됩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의 빈 그물을 풍성히 채워주시는 분이세요. 이 풍성함은 물질적 축복만을 의미하지 않아요.
때로는 평안으로, 때로는 관계의 회복으로, 때로는 영적인 성숙으로 우리의 그물을 채워주십니다. 하나님의 응답은요, 우리의 기대를 넘어섭니다. 그분의 응답은 나의 배만을 채우지 않고 내 주변 다른 배들까지 불러 함께 채우게 하십니다. 나의 믿음의 순종이 나의 축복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공동체의 축복으로 확장되는 것이죠. 하나님은 한 사람의 믿음으로 그 개인과 가정을 바꾸시고 교회를 세우시며 이웃과 지역의 빈 그물까지 채우시며 살려주시는 분이십니다. 그런데 말이죠, 이 풍성한 은혜 앞에 베드로가 예상치도 못한 반응을 보이게 됩니다. 많이 잡혀있는 고기가 아니라 자신의 죄를 보게 된 것이죠. 은혜의 자리에서 베드로는 엎드립니다. 주여, 나를 떠나소서. 나는 죄인입니다. 주님의 임재 앞에서 그는 깨달았습니다. 고기를 많이 잡은 것이 문제가 아니라 그동안 내가 하나님보다 나를 더 의지했다는 것을 깨닫게 된 것입니다. 회개는 죄책감이 아니에요. 말씀의 빛 아래에서 자신을 정직하게 바라보는 삶의 자세, 돌이키는 것이 회개입니다. 죄를 보는 눈이 열릴 때 동시에 은혜를 바라보는 눈도 열리게 됩니다. 그때 주님이 말씀하시죠. 두려워하지 마라. 이제 후로는 네가 사람을 취하리라. 하나님은요, 죄인을 버리지 아니하십니다. 사명자로 다시 세우십니다. 회개는 끝이 아니라 새로운 부르심의 시작인 것입니다. 여러분, 베드로가 경험한 이 사건은 단지 베드로만의 이야기가 아니에요. 오늘 우리의 인생의 이야기이죠. 우리 역시 실패와 낙심 속에서 빈 그물만 바라보며 사는 것이 아니라 말씀으로 응답하시는 하나님을 만나야만 합니다. 이를 삶의 자리에서 생생하게 경험한 분이 계십니다. 이 시간 그분의 간증을 듣고자 합니다. 이근혜 권사님이십니다.
안녕하세요. 이근혜 권사입니다. 제가 경험한 말씀하시고 응답하시는 하나님에 대해서 함께 이 시간 나누겠습니다. 저는 어린 시절 강원도에서 초등학교 3학년 때 예수님을 영접했습니다. 어느 날 시골집 마당에서 놀고 있었는데요. 양복을 입으신 분이 오셔서 사영리 책자로 저에게 복음을 전해주셨습니다. 저는 순수한 마음으로 그분의 기도를 따라했습니다. 예수님을 영접하였고 처음 한 기도는 시골집 마당에서 하늘을 보면서 하나님 저도 행복해지고 싶어요 였습니다. 고등학교에 진학하면서 본격적으로 교회를 다니게 되었는데요. 졸업하고 나서 수원으로 취업하게 되었고요. 또 수원에 취업해서 예배를 빠지지 않으려고 애썼습니다. 열심히 교회에 다녔습니다. 설교 말씀도 열심히 들었습니다. 그런데 제게 하나 빠져 있었던 것이 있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기도를 하지 않았습니다. 30대 후반이 되었습니다. 저는 그때 염려와 근심, 걱정에 쌓여있는 삶이었습니다. 무기력증과 열등감, 또 억눌림 등 여러 가지 정신적인 어려움을 안고 살아가고 있었어요. 어디 하나 기댈 곳이 없었습니다. 또 대인기피증으로 교회조차 가기 싫은 버거운 곳이 되어가고 있었습니다. 그때 하나님께 저는 이렇게 기도했습니다. 하나님, 저 교회 다니잖아요. 저 하나님 믿잖아요. 저 왜 이렇게 힘들어야 하나요? 하나님, 저 좀 도와주세요. 기쁘지가 않네요, 하나님. 괴롭기만 하네요. 하나님, 저에게 뭐라고 말씀 좀 해주세요. 라고 기도했습니다. 그러고 나서 하나님의 말씀을 읽기 시작했어요. 하나님께서 뭐라고 말씀해 주실지 기대하며 하나님의 말씀을 읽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저에게 주신 말씀은 데살로니가전서 5장 16절에서 18절 말씀이었습니다. 그날 그 말씀을 읽을 때 그 말씀은 저에게 특별한 말씀으로 다가왔습니다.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저는 이 말씀을 읽고 깨달았습니다. 아, 이것이 나를 향한 하나님의 뜻이었구나. 난 지금껏 모르고 살고 있었네. 이 뜻을 이루며 살기를 소망했고 그때부터 하루에도 수십 번씩 이 말씀을 붙들고 하나님께 기도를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또 하나님께서 주신 이 말씀뿐만 아니라 하나님께서 저에게 주시는 말씀들을 노트에 적고요. 그 말씀을 틈틈이 시간 날 때마다 읽으면서 또 기도했습니다. 주신 말씀을 붙들고 기도하자 그 말씀이 내 삶에 이루어지는 일들이 일어나기 시작했어요. 웃지 못하던 삶이 웃는 삶으로 바뀌어 갔고요. 감사하지 못하던 삶이 감사를 말하는 입술이 되어지는 삶이 되었고요. 또 순간순간 하나님께 도움을 구하며 기도하는 삶이 되어가고 있었습니다. 참으로 놀라운 것은 하나님께서 제 겉사람은 낡아지나 속사람은 날마다 새롭게 하고 있음을 느끼게 하셨어요. 변화되기 전 저는 하나님의 복음을 전함이 너무나도 부끄러웠던 사람입니다. 하지만 지금은 하나님의 말씀의 능력을 경험한 지금의 삶은 하나님의 복음을 전함이 전혀 부끄럽지 않습니다. 담대히 하나님의 복음을 전하는 삶을 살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수렁에서 저를 건져주셨고 보다 의미 있는 삶으로 저를 인도해 주셨습니다. 실패와 좌절의 삶에서 승리의 삶으로 인도해 주셨고요. 또 성취하는 삶으로 인도해 주셨습니다. 초등학교 3학년 시골집 마당에서 하나님 저도 행복해지고 싶어요 라는 기도를 하나님 어느새 응답해 주셨더라고요. 하나님은 말씀으로 응답하셨고 또 새로운 일들을 제 안에 이루어가고 계십니다. 그리고 그 말씀이, 하나님의 말씀이 저를 변화시키고 있습니다. 저희 삶에 말씀으로 응답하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감사합니다.
살아계셔서 말씀으로 응답하신 하나님께 다시 한번 큰 박수로 영광 돌리시겠습니다.
사랑하는 교회 여러분, 이 간증은 이근혜 권사님에게만 적용되는 것이 아니에요. 오늘 믿음으로 살아가는 우리 모두에게 적용되는 말씀입니다. 말씀으로 응답받는 삶 살아가기 위해 오늘 우리는 어떻게 반응해야 될까요? 무엇을 결단해야 될까요? 먼저 들어야 합니다. 말씀을 삶의 중심에 두시기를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권면드립니다. 베드로의 변화는요, 말씀을 들을 때 시작되었습니다. 예수님께서 무리를 가르치시려고 베드로의 배에 오르셨죠. 그 배가 실패의 자리가 아니라 말씀의 강단이 되는 순간 인생의 방향이 바뀌었습니다. 말씀은 주일에만 들려오는 소리가 아니에요. 성경을 묵상할 때, 예배 중 강단을 통해 메시지가 선포될 때, 혹은 하나님 앞에 신실하게 바로 서 있는 누군가의 조언 속에서도 하나님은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이렇게 듣는 삶, 말씀을 삶의 중심에 두는 삶 살기 위해서는요, 구체적으로 하나, 하루의 시작을 말씀으로 여십시오. 아침에 일어나서 혹은 출근길에 혹은 등굣길에 아침을 여는 묵상을 켜고 말씀을 읽고 묵상하며 기도하십시오. 아무것도 아닌 것처럼 느껴질 수 있으실 거예요. 어떤 분은 시간 아깝다 생각하실지도 모르겠어요. 그러나 분명한 것은 그 시간을 통해서 하나님이 일하십니다. 우리의 삶에 말씀이 쌓이게 하시고 우리의 중심이 흔들리지 않도록 말씀으로 붙들어 주시는 줄 믿습니다. 둘, 강단을 통해 선포되는 설교를 좋은 이야기로 듣지 말고 그 속에서 지금 내게 하시는 하나님의 음성, 레마의 음성을 들으십시오. 셋, 말씀을 듣되 내 중심, 내 상황에 맞는 말씀을 찾으려 하기보다는 말씀 중심, 말씀이 내 상황을 해석할 수 있도록 허락하십시오. 영적으로 늘 민감하게 깨어서 분별하며 듣고자 노력하십시오. 말씀을 들을 때 하나님은 이미 우리 삶 가운데 응답하고 계십니다. 다음으로 순종해야 합니다. 말씀에 의지하여 다시 시작하시기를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권면드립니다. 베드로는 피곤했지만 이성적으로 납득하기 어려웠지만 순종했습니다. 여러분, 베드로의 직업이 무엇인가요? 어부입니다. 반면에 예수님의 직업은 얼마 전까지 목수였어요.
목수가 어부의 삶을 알겠습니까? 모르죠. 물고기는 밤에 잡는 것이 아니라 아침에 잡는 것이고 깊은 바다가 아니라 낮은 물가에서 더 많이 잡힙니다. 그러나 베드로는요, 이 모든 것 앞에서 이성적으로 납득하기보다 순종하기로 결단합니다. 그의 고백, 하지만 말씀에 의지하여, 하지만 말씀에 의지하여, 이 모든 것이 증명하고 있지 않습니까? 이성으로 납득하는 것이 아니라 말씀 앞에 순종하기로 결단한 것이에요. 우리는 현실 앞에서 주저할 때가 많아요. 경제적인 어려움, 관계의 단절, 건강의 문제 등. 그럴 때 말씀을 붙드는 믿음이 필요합니다. 순종은 이성적인 이해가 선행되어야 하는 것이 아니라 신뢰 가운데 믿음으로 먼저 행하는 것입니다. 믿음은 상황이 좋아서 생기는 것이 아니에요. 말씀을 신뢰할 때 믿음이 생깁니다. 그리고 그 믿음은 우리의 현실을 바꿉니다. 그때 그물은 찢어질 만큼 채워지고 인생은 새로워지게 됩니다. 순종하는 삶, 말씀에 의지하여 다시 시작하기 위해 구체적으로 하나, 직장 생활 속에서 원망 대신 성실함으로, 경쟁 대신 정직함으로 순종하십시오. 이것이 직장인을 향한 하나님의 말씀이며 뜻입니다. 둘, 가정에서 말로 다투기보다 말씀으로 온유한 대답을 전하십시오. 셋, 신앙생활 속에서 하나님이 주신 감동을 미루지 말고 바로 순종하십시오. 미루다 보면요, 우리는 자연스럽게 계산하기 시작하고요. 계산하기 시작하면 순종에서 멀어지게 됩니다. 그리고 넷, 큰 거 말고 작은 것에서부터 순종을 시작하십시오. 베드로도 그물을 던지는 작은 행동에서 믿음으로 순종했습니다. 그리고 그 자리에 기적이 시작됐죠. 순종은 믿음의 증거입니다. 상황은 그대로여도 말씀을 붙들고 다시 시작하는 순간 우리 삶 가운데 기적은 이미 시작되었습니다. 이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끝으로 살펴야 합니다. 주님 앞에 자신을 돌아보고 회개함으로 새로운 부르심 앞에 나아가시기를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권면드립니다. 베드로는 오늘 고백합니다. 주여, 나는 죄인입니다.
이 고백은 부끄러움의 말이 아니라 은혜의 문을 여는 고백입니다. 고기를 많이 잡은 그 순간 베드로는 기쁨보다 먼저 두려움을 느꼈어요. 왜냐하면 그 풍성함 앞에서 자신의 무능함, 교만함을 뼈저리게 보았기 때문이죠. 말씀의 빛 아래에서 나 자신을 정직하게 바라보는 진정한 회개는 언제나 절망이 아니라 회복의 자리로 이어지게 됩니다. 살피는 삶. 주님 앞에 자신을 돌아보고 회개함으로 새로운 부르심 앞에 나아가기 위해서는요, 구체적으로 하나, 다른 무엇 말고 말씀을 거울 삼아 자신을 살피십시오. 그리스도인은 말씀이 기준되어야 합니다. 나는 말씀 앞에 순종하는 사람인가? 살피십시오. 하나님은 오늘도 우리를 말씀으로 비추십니다. 우리의 숨은 두려움, 교만함, 타협을 드러내시되 정죄하는 것이 아니라 새 출발의 기회로 드러내십니다. 둘, 회개는 자책이 아니라 회복입니다. 회개는 나는 끝났다는 절망의 선언이 아니라 이제 다시 시작하겠습니다라는 복음의 결단이에요. 무너진 자리에서 다시 주님을 바라보십시오. 주님이 손을 내밀어 말씀하십니다. 두려워하지 마라. 그 한마디가 우리의 죄책을 끊어버리고 다시 무너진 자리에서 세워줄 것입니다. 끝으로 셋, 회개 후에는요, 부르심이 있어요. 주님은 베드로를 죄인으로 끝내지 않으십니다. 사람을 낚는 어부, 인생의 새로운 부르심을 허락하십니다. 주님께 돌아온 사람은 단순히 용서받은 사람으로 머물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회개한 자를 반드시 다른 생명을 살리는 사명자로 세우십니다. 오늘도 주님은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두려워하지 마라. 이제부터 너는 사람을 취하리라. 이 말씀은 어제의 실패를 덮는 단순한 위로가 아니에요. 내일의 사명을 여는 부르심의 선언입니다. 회개한 자에게 주어지는 최고의 은혜인 것이죠.
여러분, 말씀을 맺습니다. 우리의 비어있는 그물의 자리에서 하나님은 오늘도 말씀으로 응답하십니다. 기도의 응답은 상황의 변화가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내 안에 들려올 때 이미 시작되어진 진리입니다. 오늘 주님이 말씀하십니다. 깊은 데로 가서 그물을 던져라. 지금 낙심된 자리에서 말씀으로 다시 일어나십시오. 그물을 다시 던질 때 채워집니다. 회개의 눈물 위에 부르심의 새로운 사명을 붙드십시오. 지금 빈 그물을 들고 계신지요? 그 자리에서 주님의 음성을 들으십시오. 새롭게 시작하는 이번 주 단 한 가지라도 주님의 말씀 앞에 순종해 보십시오. 작은 순종이 큰 기적의 시작입니다. 말씀으로 내 삶에 응답하시는 하나님을 길위의교회 모든 교우가 경험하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함께 이 시간